시간에는 별무리 펀딩 사이트 주문서와 품목 리스트를 활용해서 이런 모양의 영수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수증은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요. 여기 이제 구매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에 구매자의 리스트가 뜨게 되고, 여기에 이제 구매자의 리스트에서 이름을 선택을 하게 되면 해당 구매자가 구입한 품목에 맞는 수량과 합계가 뜨고 최종 결제 금액이 뜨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물품을 발송하거나 아니면은 영수증을 제공해 주어야 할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름으로 선택을 해서 해당 정보를 인쇄해서 발송해 줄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을 참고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제 새로운 시트를 만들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여기 이제 영수증이라고 하는 이 디자인을 참고를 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별무리 펀딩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제일 처음에 이제 구매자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주소하고 연락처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로 4칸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상품, 그리고 상품이라고, 제가 상품이라고 했죠. 상품 단가, 수량, 합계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쭉 밑으로 내려가서 결제 금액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금액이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을 좀 구성하는 작업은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먼저 해야 할 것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제가 했던 방식은 일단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모든 상품의 리스트를 이곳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단가와 리스트를 이곳에 등록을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인쇄를 해줄 때는 이 부분을 숨기기 기능을 이용해서 숨겨서 인쇄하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모든 상품의 리스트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그래서 상품의 리스트는 여기 품목 리스트에 있습니다. 품목 리스트에 보면 지난 시간에 여기에다가 상품 리스트를 등록을 해놨어요. 그리고 해당 상품의 단가를 여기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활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등호 표시를 넣고요.
이 품목 리스트로 가서 이거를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요게 <clears throat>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밑으로 쭉 끌어당기면 그 아랫부분이 다 이렇게 숫자가 뒤에 있는 숫자가 바뀌면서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 단가를 추가할 때도 마찬가지. 이걸 오른쪽으로 가져가 주면 오른쪽에 있는 게 복사가 되고, 이걸 아래로 내리면 그 아래에 있는 것들까지 다 복사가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량과 합계는 저희가 이제 아직은 알 수가 없고요. 이제 두 번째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이제 합치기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은 좀 일단 합쳐 놓을게요. 여기 보면 셀 병합이 있습니다. 네, 셀 병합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셀을 합칠 수가 있어요. 여기도 조금 합쳐 놓을게요. 여기도 합치고, 여기도 합치고. 네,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아, 이렇게가 아니었네요. 죄송합니다. 네, 요거는 그냥 가네요. 요게 어차피 크기가 좀 여기까지 늘어날 거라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하고 여기를 합쳐야 되네요. 여기를 세 칸을 합치고, 네, 세 칸을 합치고, 네, 세 칸을 합치고, 네, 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도 세 칸을 좀 합쳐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남는 칸은 좀 지울게요. 여기 이제 전체 선택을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하고 이제 쭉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택하고 Shift를 누른 채로 한 번 더 선택하셔도 됩니다. 하고 삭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구매자의 리스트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 확인이 있습니다. 데이터 확인 클릭. 그러면 여기에서 범위에서 목록 이제 이렇게 쭉 있죠? 저는 범위에서 목록이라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데이터 범위를 선택합니다를 누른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주문서로 갑니다.
주문서로 가서 이제 이름을 기준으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거를 딱 선택. 그러면은 이 C열이 다 선택이 돼요. 근데 그 중에 맨 위에는 이게 이제 실제 이름이 아니잖아요. 얘는 빼고 선택하고 싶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이 아까 이게 이제 시작하는 지점이고 이게 끝나는 지점이거든요. 근데 지금 시작하는 행과 끝나는 행을 지정을 안 해줬어요. 근데 시작하는 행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시작하는 행 어디냐? 이 행부터, 두 번째 행부터 시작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 2라고 넣습니다. 그리고 확인 하면은 C2부터 끝까지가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입력 거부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이렇게 하면은 왔을 때 삼각형 모양이 생기고 눌렀을 때 등록되어 있는 사람의 이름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해당 이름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이제 다른 입력을 넣는다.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이름을 가지고 오는 것까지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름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정보를 좀 가지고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소는 vlookup, 네, vlookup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검색할 키를 가지고 해당 범위에서 이제 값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당 범위, 그러니까 어떤 시트 내에서 찾아요. 만약에 제가 이 별무리라는 키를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이 별무리라는 키를 이렇게 지정을 하면 이 키를 어떤 해당 범위에서 찾는 거예요. 저는 어디서 찾을 거냐면 주문서에서 찾을 겁니다. 주문서로 가서 일단은 찾는 값이 맨 앞에 와야 돼요. 찾는 값이. 그래서 여기부터 어디까지 하냐면 끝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그러면 C부터 L까지 해서 여기 있는 이름을 찾습니다. 그럼 여기 이 중에 이름이 있겠죠? 그러면은 그 이름을 찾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소를 찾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주소를 찾을 때에는 여기부터 숫자가 시작되는 거예요. 얘가 여기서 1, 2, 3 이렇게 해서 이제 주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이라고 하면은 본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 그럼 2라고 하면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그럼 3은 뭐겠어요? 여기겠죠? 네. 세 번째는 여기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맨 마지막에 이제 여기 정렬됨이라고 표시된 건 뭐냐면 true와 false를 입력할 수 있는데 대부분 false를 넣습니다. false라고 하면은 이제 true라고 하면은 비슷한 글자까지 다 찾아줘요. 근데 이제 우리는 정확한 글자를 찾을 거니까 false 이렇게 하고 엔터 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름이 바뀌면 이렇게 주소도 바뀌겠죠? 입력한 주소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요거랑 똑같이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복사해서 이제 쓸 건데 이렇게 복사를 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여기 숫자가 바뀌게 돼요. 맨 앞에 숫자가. 우리는 키값이 요게 키값이잖아요. 이 키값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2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복사를 하기 전에 이거 새로운 방법인데 여기에 이렇게 달러 표시를 하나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쭉 내려도 고정이 돼요. 이게 고정하라는 뜻이거든요. 이 해당 부분은 네, 고정이 됩니다. 만약 옆으로 가는 것도 고정하고 싶으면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옆으로 가도 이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는 2였죠 아까? 연락처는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상품에 맞는 수량을 우리 이제 탐색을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 품목 리스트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었냐면 이게 순서예요. 순서였어요. 우리가 물품에 이제 주문을 받는 요 순서대로 가로의 순서대로 세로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럼 결국은 여기에는 해당 번호가 다 있는 거예요. 이 순서에 따른 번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호를 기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여기도 역시 VLOOKUP, 어허, 여기도 좀 고정을 해야겠네요. 네, 이것도 고정을 하고, 네, 딴 데다 복사할 때에는 이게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는데, 요거만 이렇게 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 합쳐지니까 지금 숫자 2를 했으니까 이제 여기를 들어왔죠. 자, 숫자 2, 3, 4, 뭐죠? 5죠? 숫자 5번. 그럼 여기다가 이제 5라고 넣으면 상품을 하나 주문을 했네요. 근데 여기도 이제 좀 복사를 해놓고 숫자를 하나씩 늘려가겠습니다. 6, 2개, 7, 주문 안 했고요. 8, 그래도 역시 주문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별물이라는 구매자가 구매한 상품의 수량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합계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합계는 등호를 넣고 얘를 선택하고 별표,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그 단가와 수량을 곱한 값을 여기에다가 출력을 해주고요. 이게 자동 완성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아래로 드래그 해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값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맨 마지막 이제 결제 금액 부분에서는 요거를 이렇게 등호를 넣고요. 이제 합산을 구할 거예요. sum이라고 넣고 괄호를 연 다음에 요 영역에 있는 값을 다 더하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와 같은 형태의 영수증이 만들어집니다. 쉽죠? 네. 이제 약간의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워보고요. 그리고 폰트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있는 폰트 중에 이제 도연이라는 폰트를 하나를 쓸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목은 블랙 한스라는 폰트를 쓰고 글자는 좀 키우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정렬하는 법을 이용을 해서 여기 보면은 정렬 있죠? 가운데 정렬을 하고요. 그리고 얘네가 지금 보면 글자가 이렇게 잘렸잖아요. 글자가 잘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텍스트 줄바꿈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모양이. 요거를 선택했을 때 요걸 밑으로 이게 지금 가리게 된 거거든요. 오버플로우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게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됐네요. 이 다음 지금 오버플로우 돼 있는데 이 다음에 데이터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르기 하면은 데이터가 없더라도 여기 이제 끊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줄 바꿈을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다 보이겠죠? 네, 이렇게 보이게 할 거고요. 이제 보이게 했더니 얘네들이 이렇게 다 밑에 달라붙었어요. 얘를 한 중간쯤으로 올리고 싶어. 그럴 때는 얘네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 세로 맞춤을 이렇게 가운데 요거 선택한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하면은 얘네가 올라옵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좀 어떻게 비슷하게 나오고 있나요? 이걸 조금 더 이렇게 가도 되겠네요. 지금 한 걸 보니까 수량은 좀 줄이고, 네, 한 이 정도 하고요. 얘는 글자를 좀 더 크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뭔가 모양이 비슷해졌죠? 그리고 여기 이제 숫자 부분은 색깔을 바꿀 때는 요거 텍스트 색상, 전 파랗게, 그리고 최종 결제 금액은 빨갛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수증에 테두리를 좀 만들어 줄 건데요. 테두리는 여기 보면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된 테두리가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 이제 굵은 글자, 굵은 모양, 여기 모양을 선택할 수 있는데 굵은 모양의 바깥쪽 테두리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테두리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은 두 줄 이용해서 아래하고 위에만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래만 두 줄로 만들어 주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영수증이 만들어졌습니다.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 상품을 구매한 내역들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인쇄를 해서 이제 보내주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주문을 안 한 상품들이 굳이 나갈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 행 숨기기 있습니다. 이렇게 숨기기를 누른 다음에 이제 요 해당 부분만 이제 인쇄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인쇄가 되는데, 요거를 요 부분만 또 이쁘게 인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인쇄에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고 인쇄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선택된 셀, 여기 인쇄 영역을 선택될 셀로 하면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 모드, 세로 모드 지정할 수 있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인쇄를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판매한 구매자에게 영수증을 보내거나 택배를 발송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영수증 양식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이제 <clears throat> 주문서와 품목 리스트를 활용해서 영수증을 만들어 봤습니다. 모쪼록 간단한 기능, 특별히 이제 VLOOKUP이라는 기능을 좀 사용해 봤는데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